안녕하세요. 오늘은 무탑 105층 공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05층 같은 경우도 플스는 104층이랑 동일하게 해서 생략을 했고요. 자, 요번 105층 같은 경우는 클레오랑 벨리카가 등장을 해서 광역 공격이 4개나 되기 때문에 이렇게 소이를 사용해서 플레이를 하는 게 좀 안전하게 진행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중독이랑 화상, 그리고 석화, 빙결같이 상태 이상 공격이 굉장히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스파이크를 쓰는 게 이렇게 좋은 것 같습니다. 1단계에서는 동일하게 염화를 걸고 2단계를 넘어가기 위해서 풀 버프 상태를 만들어주면 되고요. 자, 지금 소이 체력이 좀 낮은 편인데 이렇게 힐을 써서 다 풀피를 만들었고, 자, 지금은 2단계 넘어가기 전에 리나가 한 대 맞아서 리나 체력이 좀 낮아졌는데, 자, 2단계에 오면은 광역 공격이 많기 때문에 보통 광역 공격을 써서 단일 공격은 좀 덜 맞는 편이라서 이렇게 선으로 일단 염화를 쓴 다음에 소이로 단일 공격을 쓰게 되면은 소이 단일 공격이 100% 약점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렇게 몹 하나를 바로 잡을 수가 있고요. 자, 몹을 하나 잡게 되면은 이렇게 바로 기절을 걸어서 앞줄을 기절을 걸어 놓고 평타를 쓰면서 다음 염화 쿨을 기다려줘야 되는데, 요때 클레오를 얼리지 않고 기절만 해놓은 게, 여기서 클레오를 얼리게 되면은 벨리카만 때리게 되는데 벨리카랑 평타를 주고받다가 반격을 맞아서 캐릭터가 누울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클레오를 기절만 시켜놓은 상태로 때리면서 염화 쿨을 기다렸다가 쿨이 돌아오면은 이렇게 얼리고 염화를 벨리카한테 이렇게 넣어주면은 그나마 좀 수월하게 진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벨리카는 염화가 걸렸고 클레오는 얼어붙은 상태에서 힐을 쓴 다음에 다시 평타를 때리면서 피를 좀 채워주면 되고요. 자, 이렇게 피를 좀 채워주는 상태에서 또 딜을 이렇게 넣어주고, 지금 염화를 걸게 되면은 데미지가 그렇게 아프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평타를 걸다 보면은 다시 앞줄에 이렇게 빙결이 풀리게 되는데, 요럴 때는 다시 기절을 써주면은 보통 앞줄에 이렇게 걸리게 되고요. 자, 이렇게 되면은 벨리카는 요 정도쯤 되면 눕게 되고, 클레오는 이렇게 기절이 걸려 있어서 3단계 가기 전에 다시 풀 버프를 만들 수 있는 상황이 오게 되고요.
자, 요번에는 소위 피가 좀 낮은 편으로 이렇게 도착을 하게 됐고, 네, 지금 몹들이 광역 공격이 많기 때문에 보통 광역 공격을 저렇게 쓰기 때문에 단일 공격을 안 맞게 돼서 이렇게 역시나 선염화를 날리고 힐로 피를 채워준 다음에 2단계랑 동일하게 이렇게 심장 쏘기를 사용하게 되면 염화 걸린 상대가 맞게 돼서 이렇게 보통 한 방에 눕게 되고요. 지금 3단계 같은 경우는 빙결 면역 2턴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일단 기절을 걸어놓고 동일하게 염화 쿨을 기다리고는 있는데, 빙결을 쓰게 되면은 면역이라서 지금 앞에 저 녀석을 얼릴 수가 없는데, 자, 여기서 이렇게 기절 상태로 염화는 쓰지 말고 다른 스킬로 계속 피를 깎아주면 되고요. 염화 같은 경우는 벨리카한테 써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는 계속 아껴두고 다른 스킬들을 이용해서 구피를 계속 때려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광역을 쓰면 벨리카한테 반격을 맞을 수 있는데 요런 거를 좀 조심해가면서 계속 딜을 이렇게 해주면 되고요. 구피 같은 경우도 체력이 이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제압을 하고 염화를 바로 벨리카한테 넣어주면은 105층 같은 경우도 이렇게 쉽게 진행이 되고요. 자, 이렇게 혼자 남았을 때 염화를 걸게 되면은 간질간질 하기 때문에 자, 여기서 이렇게 모든 스킬을 총동원해서 벨리카를 이렇게 녹여주면 되고, 자, 이렇게 혹한의 일격으로 멋지게 막타를 이렇게 때려서 105층도 클리어를 했고요. 자, 요번에도 이렇게 5명이 안전하게 살아서 클리어를 했고, 105층 같은 경우는 시간이 좀 짧게 이렇게 5분 정도밖에 안 걸려서 클리어를 했는데, 보상 같은 경우는 이렇게 또 쓸모없는 보호의 반지가 나와서 그냥 남는 캐릭터 껴줘야 될 것 같고요. 자, 106층 같은 경우는 좀 어려워서 지금 헤매고 있는데 클리어가 되면은 영상을 계속 올리도록 하겠습니다.